안녕하십니까. 어, 지금부터 AI 어깨 위에서 논문 쓰기라는 주제로, 논문 작성하기라는 주제로 어, 음, 짤막하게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에이아이로 쓰더라도 저는 제일 처음에 기본이 되는 논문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썼던 논문 중에서 이제 찾아가지고 피디에프로 저장을 했고요. 이 피디에프로 저장한 것을 나중에 챗지피티에 올려가지고 어, 그와 같은 문맥으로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작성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어, 먼저 어, 흐름부터 살펴보면은 먼저 음, 에이아이로 기본이 되는 논문을 찾고 어, 아, 이것도 에이아이로 찾을 수도 있겠죠. 어, 그리고 결과 아이디어를 얻고 어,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논문을 쓰고 피디에프와 비슷한 문체로 쓰고 음, 인용을 하고 그리고 음, 음, 혹시 막 재인용하고 이러는 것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논문 표절 검사도 에이아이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팁으로 영어 피디에프를 보는 방법을 어, 바로 음, 피디에프 파일만 있으면은 어, 왼쪽에는 영어로 오른쪽에는 한국어로 볼 수 있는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이 되는 논문을 우선 찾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에이아이로 하든 그냥 하든 어, 제일 포맷이 되고 내가 어, 인상적으로 인상 깊게 보드, 봤, 봤던 논문이다 하면은 그 논문을 찾아서 피디에프 파일로 꼭 어, 가지고 있으시길 어, 권합니다. 어, 그리고 결과 아이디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교육 어, 연구를 하는데 어, 설문 결과 같은 것을 하고 주관식이나 객관식 문제를 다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받은 것을 엑셀 파일로 다 올린 다음에 아래 선, 설문 결과를 가지고 어, 삼 차원 브이알 공간에서 이제 소아 브이알 앱과 해부 브이알 프로그램을 비교하는 설문조사를 가지고 얻을 수 있는 논문 결과 아이디어 다섯 개 추출해줘. 뭐 이런 식으로 어, 얘기를 했는데요. 어, 우선 지피티에다가 어, 이것을 집어넣어서 해보았습니다. 네, 했던 것을 한번 음, 음, 한번 살펴보면은 네, 네, 어떤 것을 살펴보면은 이제 지피티로 어, 지피티로 엑스알, 엑스엘에스엑스 이 파일을 이제 올려서 음, 제시를 했고요. 어, 아래 설문 결과를 가지고 어, 여기에서 설문 조사를 가지고 얻을 수 있는 논문 아이디어 다섯 개 추출해줘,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여러 가지 어, 아이디어를 추출을 해냈었고요. 어, 그 결과가 이렇고 조금 음, 아, 그 결과에서 어, 어느 쪽이 더 많이 좋다, 아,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숫자 아이디어를 음, 추가로 적어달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결, 결과적으로는 소아 브이알이 더 도움이 됐다라고 질문을 받았고요. 어, 그래서 다섯 개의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네, 이 프롬프트나 음, 이런 것들은 제 논문 이 음, 구글 문서는 링크를 공유할 테니까 어, 원하시면 프롬프트 어, 복붙을 해서 사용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어, 논문을 쓰, 써야 되는데요. 네, 첫 번째 거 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어, 제시를 하고 집어넣었고, 그리고 어, 올린 피디에프, 아까 제가 기본이 되는 피디에프를 올린 다음에 그 이와 같은 문체로 아래 아이디어 결과를 적어줘 해서 위에서 받았던 이, 이 결과를 이제 집어넣어 본 거죠. 그렇게 했더니까 몰입감을 더 느낀 이 아이들에서 더 높게 나타났으며, 이는 어, 소아 브이알 어, 어, 여기에서 제가 받았었는데 음, 음, 받은 다음에 제가 음, 몇 가지 프롬프트를 조금 적었고, 어, 아이디어를 적었고, 여기에서 어, 어, 좀 근거를 들어, 들으면서 아이디어 결과를 근거를 들어가면서 적어줘, 이렇게 추가적으로 제가 프롬프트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 받았던 거는 어, 이런 식으로 결과만 어, 제시를 했었는데 어, 이게 아니라 어, 좀 브이알을 왜 좋았는지, 소아 브이알을 왜 좋았는지 근거를 들어가면서 적어달라고 했더니 이런 식으로 어, 근거까지 적어가면서 어, 이제 논문에 쓰일 만한 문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게 결과 문장이고요. 이제 이거를 그냥 쓰면은 뇌피셜이 되기 때문에 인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챗지피티에다가 아래와 같이 적었습니다. 이 글에 APA 스타일로 본문의 인용을 세 개 외국 논문이나 저서로 삽입해줘. 본문 안에 저자, 연도 형식으로 APA 인용을 추가하고 마지막에 참고 문헌을 따로 정리해줘. 아래에 삽입한 본문 내용 제목과 함께 간단히 한 줄, 어, 한 줄, 어, 정리해서 한 줄 적어줘. 어, 왜냐하면 어, 어느 논문에 어떤 내용이 있는 거를 한 줄 적어서 가져왔는지 알아야 되니까 이 프롬프트를 적어 주었고요. 본문에 등장한 모든 인용을 모아서 APA 칠판 기준 참고 목록을 만들어줘. 참고 문헌은 저자 성 기준 알파벳으로 정렬해줘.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원문을 적었고 이제 어, 세 편을 첨부해 가지고 했고요. 이것들은 실제로 있는 논문인지 한번 더블 체크를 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scholar.com 구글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찾아보시면 실제로 어, 저도 이게, 이걸 봤던 것 같은데, 네, 실제로 있는 논문인 것을 어, 또 인용도 많이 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세 개도 나머지 검사해 주시면서 음, 이런 식으로 인용구와 논, 참고문헌 목록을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어, 저는 챗지피티 유료를 구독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무료 버전도 얼핏 어, 사, 사, 오로 하신다면은 음, 무료 버전으로도 충분히 많이 가능하시리라 생각하고 혹시 결과가 다르게 나오시면은 좀 구독을 하시길 추천합니다. 음, 뭐, 네. 어, 뭐 조금 부담이 된다 그러면은 어, 음, 공유를 공유하면서 하는 어, 것도 가격이 부담된다면 공유하면서 하시는 방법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그것은 알아서 찾아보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어, SciSpace, 이것도 괜찮거든요. 네, SciSpace 사이트에다가 어, 여기에다가 이제 원문을, 아까 찾았던 원문을 집어넣는 거죠. 네, 원문을 집어넣고 이제 돌리시게 되면은 음, 얘는 무료로도 어, 충분히 이렇게 나오, 나오긴 합니다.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너무 음, 좀 음, 뭐라고 할까요? 인, 인용수가 다, 다는 아니지만 인용수가 너무 없는 그런 논문들을 어, 찾아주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어, 아래 Top Papers 클릭하고 그 다음에 어, Citation Count로 이렇게 하겠다 해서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음, citation이 많이 있는 그런 논문을 어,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것들 다 실제로 있는 논문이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있는 논문인지. 네, 실제로 있는 논문이고요. 한 오백 회 정도 이렇게 인용이 된 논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기 밑에 어떤 걸 인용했는지랑 그냥 한꺼번에 정리가 안 돼가지고 아, 막 이런 방법도 있겠네요. 여기에다가 어, 여기까지 컨트롤 C 해서 다 복사를 해주고 어, 챗지피티에다가 어, 참고문헌 목록 어, 정리해줘. 이렇게 하면은 음, 이거 일일이 일일이 다 막 이걸 가져오고 할 필요 없이 어, 챗지피티에다가 한번 시키면은 어, 관련된 논문을 다 가져오지 않는 것 같긴 한데요. 한번 네, 음, 이렇게 막 하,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일 것 같습니다. 네, SciSpace까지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재인용 사이트가 있는데요. 뭐 만약에 막 나는 에이아이로 쓴 것 같아가지고 너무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에다가 아까 했던 원문을 네, 여기 원문을 가지고 와서 음, paraphrasing 해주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살짝 이제 paraphrasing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 여기에서 음, 말만 바꿔서 paraphrasing 해줬고, 이거를 다시 뭐 좀 음, Plito, Plito 괜찮거든요. 여기에다가 다시 영어로 놓고 한국어로 이제 바꿔가지고 영어를 한국어로 이제 바꿔서 paraphrasing해서도 제시할 수 있다. 아, 킬봇도 괜찮고 밑에 사이트는 한번 살펴보시고요. 아마 이거 만든 다음에 AI 탐지기, 한국어는 어떻게 써도 막 제가 써도 어, 자꾸 뭐 에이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한번 탐지를 너무 짧아서 안 되네요. 이런, 이런 AI 탐지, 표절 탐지하는 사이트도 있다라는 것도 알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어, 이 몰입형 번역, 마지막으로 소개할 건 몰입형 번역 피디에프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크롬 이제 추-, 확장 프로그램 추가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위에 뜨게 되는데요. 음, 문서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파일을 집어넣으시면은, 어, 엄청 괜찮거든요. 그래서 예, 다운로드해서 막 얻으실 수도 있고, 어, 피디에프를 얻었다면은 그걸 바탕으로 여기에다가 바로 논문이나 아니면 책을 어, 왼쪽과 오른쪽 비교해가면서 영어 공부도 하시면서 이제 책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여기 왼쪽에 구글 번역으로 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 번역으로 할지 하는데, 네, 딥엘 같은 경우에는 좀 오픈, 오픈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좀 프리미엄으로 더 하셔야 된다고 하는데요. 음, 저는 구글 번역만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서 네, 구글 번역으로 재밌게 쓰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일곱 가지 럭키하게 논문 잘 쓰시라고 일곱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보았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